안녕하세요, 두치입니다. 리치왕의 분노 얼음왕관 성채 다섯 개 지구 중 하나인 하부 첨탑의 네 개 보스의 공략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을 기다리는 보스는 군주 매로우가르입니다. 네임드는 총 네 개의 스킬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 스킬은 뼈베기입니다. 탱커 기준으로 약 육만의 피해를 주변 최대 세 명에게 나눠서 데미지를 줍니다. 다른 스킬을 사용하지 않는 상태에서 약 일 점 이 초에 한 번씩 사용하며 최소 두 명의 탱커가 필요합니다. 현 파밍 잘된 탱커의 피통이 오만임을 감안하면 초반 파밍 단계에서 세 명의 탱커를 통해 데미지를 분산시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스킬은 냉기화염입니다. 지속적으로 네임드를 기준으로 공대원 방향으로 파란색의 화염바닥을 생성합니다. 초당 약 일만의 화염 피해를 주며 보이는 이미지보다 hitbox가 약간 더 크니 좌우로 확실하게 바닥을 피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스킬은 뼈가시 무덤입니다. 이십오 인 하드 모드 기준으로 탱커를 제외한 무작위 공대원 세 명에게 뼈가시를 시전합니다. 주변의 공대원은 뼈가시 무덤을 공격하여 대상자를 풀어주도록 합니다. 두 번의 뼈가시 이후에 뼈폭풍을 시전하니 빠르게 처리해주도록 합니다. 네 번째 스킬은 뼈폭풍입니다. 네임드가 팽이처럼 돌며 주변 대상 모두에게 광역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회전 반경 중앙에 있을수록 데미지가 증가하니 공대원은 회전 반경 외곽으로 이동하고 이동을 유도시키는 동선에 위치하지 않도록 합니다. 물리 데미지 기반이다 보니 방어력에 영향을 받습니다. 뼈폭풍이 시전되면 성의와 기원 오숙으로 데미지를 감소시키고 사제는 뼈폭풍 이십 초 전에 모든 공대원에게 보호막을 감아 데미지를 감소시켜줍니다. 뼈폭풍은 현재 위치 기준으로 멀리 있는 대상에 랜덤으로 이동합니다. 이동이 완료되면 십자 모양으로 냉기 화염이 생성되니 공대원은 생성되는 불을 피해줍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네임드와 가까울수록 데미지가 강력해지니 공대 본진은 최대한 중앙에 있고 밀리는 칼끝으로 네임드를 공격합니다. 각 외곽으로 탱커 또는 양꾼이 네임드의 다음 이동 방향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다만 대상이 된 양꾼은 공격 저지 또는 외부 생존기를 사용해 주도록 합니다. 세 명의 탱커를 사용했을 때 뼈폭풍의 유도 tactic을 설명해보자면 스킬 칠 초 전에 서브 탱커 한 명을 지정한 자리로 이동시킵니다. 뼈폭풍이 시전되면 네임드를 미리 이동한 탱커의 위치로 유도시키고 각각의 탱커는 약속된 자리로 이동합니다. 공대원은 다음 이동이 탱커가 될 수 있도록 네임드와 탱커 사이에 위치하도록 합니다. 빠질게요. 인형님 빠지시고요. 뼈가시 나옵니다. 자, 오숙성이 준비. 카운트 셋, 둘, 하나. 오숙성이 올라갈게요. 탱일. 자, 빠지시고, 자, 자, 탱커 이동하시고, 자, 버티셔야 돼. 자, 보막 계속 싸고, 계속 보막, 보막, 생석, 위험하시면 생석 드시고, 계속 힐 챙겨주세요. 아파요. 많이 아파. 바닥 피해야 돼, 계속. 다섯 번 이동 후에 뼈폭풍 스킬이 해제되니 다섯 번째 이동이 되면 탱커는 빠르게 모여 뼈베기 스킬에 대비해야 합니다. 반복하면 되고 블러드는 초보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을 기다리는 보스는 여교주 데스위스퍼입니다. 막공의 첫 번째 수문장이 될 보스이며 모든 공격대원의 능동적인 무빙이 필요한 보스입니다. 네임드는 총 두 개의 phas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phase는 마나방벽 phase입니다. 전투가 시작되면 네임드는 마나방벽을 사용하고 모든 공대원은 네임드의 마나가 전부 소진될 때까지 공격해야 다음 phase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나 흡수 스킬보다 일반적인 스킬이 더 빨리 마나를 뺄 수 있으니 딜러는 일반적인 공격을 하시면 됩니다. 마나 방벽에 네임드가 보호받는 동안 네임드는 무작위 공대원에게 세 가지 스킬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로 어둠의 화살입니다. 해당 phase는 어글 개념이 없기 때문에 무작위 대상에게 어둠의 화살을 날리니 힐러가 힐을 해주면 됩니다. 두 번째로 죽음과 부패입니다. 무작위 대상에게 녹색 바닥을 시전하며 초당 약 오천의 데미지를 주는 바닥이 생성됩니다. 피해주면 됩니다. 세 번째로 정신지배입니다. 이십오 인 하드 모드 기준으로 세 명에게 사용하며 드루이드 회오리 바람과 법사의 변이를 통해 정신지배에 걸린 대상을 매제해줍니다. 딜러들은 해당 대상을 공격하지 않도록 신경 써줍니다. 보스의 마나방벽을 공격하는 동안 각 외곽에서 광신자와 신봉자가 생성됩니다. 이십오 인 기준 좌측에 셋, 우측에 셋, 뒤에 하나, 총 합쳐서 일곱 마리가 생성됩니다. 쫄은 모아서 광역 처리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기 때문에 일 phase에서는 네임드 뒤에 자리를 잡아 생성된 쫄이 공대 진영으로 자연스럽게 다가오도록 유도시킵니다. 근접 공격인 광신도가 사용하는 스킬을 살펴보면 회전배기가 있어 공대원은 절대 광신도 앞에 있으면 안됩니다. 그리고 탱커에게 강령술 일격이라는 질병을 거는데 그냥 빠르게 해제해주면 됩니다. 또한 흡혈의 힘이라는 버프를 사용하는데 공격력이 증가하고 체력이 회복되니 법사의 마법 훔치기 또는 사제의 댐으로 빠르게 지워주도록 합니다. 원거리 공격인 신봉자는 죽음의 한기 화살이라는 캐스팅 스킬을 기본 스킬로 사용하기 때문에 죽기의 죽손을 활용하여 광역 처리하는 곳으로 파킹해줍니다. 신봉자는 무감각의 저주를 사용하며 이 스킬은 십자군의 이nem의 자력서스에서 여군주의 쫄이 시전하는 스킬인 여군주의 입맞춤과 같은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캐스터 또는 힐러가 해당 저주에 걸리게 되면 빠르게 해제해주도록 합니다. 네임드는 주기적으로 신봉자 또는 광신도를 강화시켜줍니다. 강화된 광신도는 물리공격의 면역이기 때문에 캐스터가 우선 점사해서 처리해야 합니다. 평타 데미지가 오만이 넘기 때문에 탱커가 도발 및 스턴을 사용하여 드리블을 하거나 냥꾼의 견제 사격을 적극 활용하여 광신도를 드리블해줍니다. 반대로 강화된 신봉자는 마법 공격의 면역이기 때문에 밀리 딜러가 점사해서 처리해주도록 합니다. 일 phase에서 나오는 쫄은 차단 또는 스턴, 이감기가 전부 적용되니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처리해줍니다. 일 phase에서 주의할 점은 광역 공격에 정신지배자가 죽지 않도록 광역 공격도 신경 써서 해줘야 하며 주로 회오리 바람을 밀리 파티에 우선 사용하도록 사전에 협의하여 진행합니다. 모든 딜러는 네임드 딜링보다 나오는 쫄을 우선적으로 처리하고 매즈 스킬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도록 합니다.
네임드는 이십오 인 하드 기준으로 도발이 면역이기 때문에 이 phase로 넘어가기 직전에는 딜컷을 하고 눈속임과 속임수 거래를 메인 탱커에게 걸어 어그로를 몰아줍니다. 마나 방벽이 파괴되면 이 phase가 시작됩니다. 메인 탱커와 서브 탱커는 빠르게 일, 이 어글을 먹고 네임드를 중앙으로 위치시킵니다. 이 phase에서는 앞서 일 phase에 썼던 대부분의 스킬을 사용하나 그중 어둠의 화살 대신 얼음화살과 연발 얼음화살을 시전하며 얼음화살은 차단이 되니 딜러들은 차단을 꼭 지원해주도록 합니다. 네임드는 일 어글자에게 무의미한 손길 디버프를 남깁니다. 최대 오중첩에 삼십 초 동안 지속되며 오중첩이 되면 메인 탱커는 어글이 쌓이지 않기 때문에 이 어글인 서브 탱커가 일 어글을 넘겨 탱을 인계해줍니다. 메인 탱커는 서브 탱커 탱킹 시간 동안 디버프를 지우고 다시 어글을 쌓아 탱킹을 이어갑니다. 모든 딜러는 절대로 일, 이 어글 이상 넘어가지 않도록 해야 하며 어글이 위험하게 되면 지속적으로 생성되는 쫄을 처리하며 어그로를 관리해주도록 합니다. 네임드는 소위 새우라고 불리는 복수의 망령을 세 마리 소환합니다. 생성된 유령은 무작위 공대원을 향해 다가가며 타겟 대상 근처에 있을 경우 자폭하여 주변에 약 이만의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주변에 망령이 생성되면 무빙하여 피해줍니다. 첫 번째 망령 이후 약 십에서 십삼 초 간격으로 계속 소환합니다. 생각보다 잘 보이지 않고 자주 소환하기 때문에 무빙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이 phase가 되면 일곱 마리 나오던 쫄은 양 옆에서 세 마리씩 소환됩니다. 일 phase처럼 네임드가 강화시키니 쫄을 빠르게 정리하도록 합니다. 공대 진영은 네임드를 중앙에 두고 힐러와 원거리는 정해진 구역에 넓게 퍼져 있는 진영을 추천드립니다. 네임드의 딜보다 쫄 처리와 생존이 가장 중요한 구간이니 공대원은 개인 생존에 보다 포커스를 가지고 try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을 기다리는 보스는 비행 포격선입니다. 호드는 얼라, 얼라는 호드의 비행선 간의 전투이며 지나가는 템 창고라 불릴 정도의 쉬운 난이도를 자랑합니다. 처음 비행선에 가시면 공대원은 구석에 있는 자포드에게 말을 걸어 고블린 로켓 장치를 받아 착용합니다. 해당 아이템을 사용하면 날아다닐 수 있습니다. 비행 포격선은 크게 세 가지 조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조는 진입조입니다. 상대편 포격선에 전투마법사가 영하권을 시전하면 아군 포탑이 무력화됩니다. 진입조는 이 전투마법사를 처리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진입조 탱커는 남들보다 먼저 들어가 네임드를 도발하여 난간 구석에서 탱킹합니다. 네임드는 강력한 회전베기를 사용하니 진입하는 딜러는 절대 가까이 가지 않도록 합니다. 전투 마법사를 처리하면 딜러들은 빠르게 복귀하고 모든 딜러가 복귀하면 마지막으로 탱커가 복귀합니다. 두 번째 조는 포탑조입니다. 포탑은 두 개의 스킬이 있으며 대포 작렬은 열기를 생성하고 전소 작렬은 열기를 사용하는 스킬입니다. 열기가 많을수록 전소 작렬의 피해가 증가하기 때문에 열기를 많이 모아야 하지만 백이 초과되면 과열되어 포탑의 열기가 영이 될 때까지 먹통이 돼버리니 구십 정도의 열기에서 전소작렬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포탑조는 앞에 있는 사격봉보다 뒤에 있는 박격포병을 대상으로 공격하도록 합니다. 세 번째 조는 방어조입니다. 아군 비행선에 포탈이 생성되며 하사관과 해병이 넘어옵니다. 방어조 탱커는 어그를 잡아주며 광역 처리하면 됩니다. 보통 네 번에서 다섯 번 반복하게 되면 클리어가 됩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을 기다리는 보스는 죽음의 인도자 사울팽입니다. 얼음왕관 성채에 진입하기 위한 외부의 최종 보스이며 간단하지만 강력한 템스펙과 tactic을 요구하는 네임드입니다. 네임드는 공격과 스킬로 공대원들에게 데미지를 입힐수록 룬마력이 쌓이며 네임드의 마력의 수치만큼 공격력이 강해집니다. 네임드는 총 네 개의 스킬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 스킬은 피폭발입니다. 이십 초 간격으로 무작위 공대원 한 명에게 피폭발을 사용하며 주변 적에게 데미지를 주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맞은 대상만큼 룬마력이 쌓이게 되니 밀리를 제외한 원거리는 십이 미터 이상 간격으로 약산계 진영을 잡습니다. 두 번째 스킬은 끓는 피입니다. 이십오 인 하드 기준으로 무작위 공대원 세 명에게 사용하며 도트 데미지를 주는 디버프를 사용합니다. 마찬가지로 디버프로 데미지를 받게 될 때마다 룬마력이 쌓이게 됩니다. 기사의 무적, 보손, 법사의 얼방으로 지울 수 있으니 적극적으로 활용하도록 합니다. 세 번째 스킬은 피해 룬입니다. 탱커에게 사용하며 이 디버프를 탱커가 받게 되면 서브 탱커는 빠르게 도발하여 해당 디버프의 효과를 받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네임드의 평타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도발하기 전 네임드의 룬마력을 체크하여 룬마력이 오십 이상 쌓여 있으면 생존기를 하나 키고 도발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스킬은 타락한 용사의 징표입니다. 룬마력이 백이 쌓이게 되면 무작위 공대원 한 명에게 사용합니다. 이 디버프 대상자가 사망하게 되면 네임드의 체력이 이십 퍼센트 회복되기 때문에 힐러는 절대로 대상자를 죽게 해서는 안됩니다. 신기가 봉화를 통해 살려주며 이 스킬을 최대한 적게 쓰게 만드는 것이 공략의 핵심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네 개의 스킬뿐만 아니라 사십 초 간격으로 이십오 인 기준 다섯 마리의 피해 괴물을 소환합니다. 이 쫄은 광역 데미지를 감소시키는 두꺼운 가죽이라는 버프를 받고 있기 때문에 딜러는 무조건 점사를 해서 처리해야 합니다. 이 쫄의 평타 공격도 네임드의 룬마력을 쌓기 때문에 절대 맞으면 안됩니다. 각종 이속 감속, 스턴, 태풍 등을 사용하여 지정된 쫄을 빠르게 처리해줍니다. 해당 쫄은 공격 대상자에게 피해 향기라는 디버프를 걸며 도망을 못 가게 하기 때문에 대상자에게 너무 가까이 가게 되면 도발을 해주던지 냥꾼의 견제 사격으로 대상자가 피해를 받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계속 반복하면 되며 네임드의 피가 삼십 퍼센트가 되면 광기를 사용합니다. 공격 속도가 빨라진 만큼 룬마력도 빠르게 차고 강력해지면서 징표의 대상자의 숫자도 늘어나기 때문에 초반에는 광기 시연 때 블러드를 사용하도록 합니다. 진기가 영혼석을 받고 징표 대상자에게 중재를 걸어 아예 전투에서 제외시켜 힐 요구치를 낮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시너지 클래스에겐 사용하면 안되고 공대원이 빠진 만큼 공대 디피에스가 하락하기 때문에 적당히 사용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팁을 소개하자면 소환된 쫄을 한 곳으로 모아 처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쫄의 평타는 룬마력을 쌓게 하기 때문에 쫄을 모으는 당사자는 보축을 받도록 합니다. 쫄의 광역 어그를 먹을 수 있는 클래스로는 아크의 탈퇴 제물오라, 야드의 도전의 포효, 전사의 도전의 외침을 통한 광역 도발로 잠시 붙잡아 두는 동안 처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해당 방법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 피티알을 통해 얼음왕관을 경험해본 결과 얼음왕관의 템스펙 요구치는 생각보다 높고 모든 공대원이 능동적으로 판단해야 하는 부분이 많다 보니 경험과 공략의 숙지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아직 테스트 서버를 통해 얼음왕관을 미리 경험하지 못한 분들은 앞으로 십육 일에서 이십 일까지 오 일 동안 이 차 피티알이 있으니 한 번쯤은 시간을 투자해 경험해 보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